우와, すごいですね. 지금 다음 장소 가는데 갑자기 인터넷이 안 돼서 지금 아주 <laughs> 슬프고 있습니다. 와, 이거 인터넷 없이 지하철 타는 거 진짜 까막눈이네.
本日もジェイアール東日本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
미쳐버리겠네. 왜 표가 없어? 표가 있어야 되는데.
今度のごばん線 の電車は Thank you for riding with ジェイアールEast.
물어물어 왔어요, 진짜. 그냥 오늘까지 인터넷이 끝나는데 모르고 나와버렸어. 아, これは飯田、飯田橋
と次はお茶の水に停まります。
あ、はい。
飯田橋行きますか？
あ、は い、行くと思います。
The next stop is
ちょっと調べてみますね、今。
あ、ありがとう。
Ochanomizu.
えっと、飯田橋ってあれですよね、あの、水道、あ、すいません、水道、あ、
いやいやいや。飯田橋ない。진짜? 本当に 미안해? <laughs> 데려다 주신대요. 아니야, 大丈夫、大丈夫。
いやいやいや、大丈夫ですか？
あ、大丈夫？ね、大丈夫ですね。
大丈夫です。
え、大丈夫。大丈夫。あー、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あり、あれ、あれ、ありがとう。
大丈夫です。
あり。길 물어봤더니 모르겠으면 데려다 주시겠다고.
いちばん線ドアが閉まります。
대박이다. 이야, 아무튼 도착했다. 나 진짜 인터넷 없으면 못 살겠네. 어? 백육십팔밖에 안 나왔어? 에? 백육십팔밖에 안 나왔네? 건물이 너무 많네. 데려다 준다고 했을 때 오케이 할 걸 그랬어요. 바로 앞이길래 내가 찾아갈 수 있다고 했는데 모르겠어. Right?
Yeah, Google says so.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늘 일본 와서 처음으로 약속이 있거든요. 일본 구독자님이랑 만나기로 했는데 하필 오늘 이런 일이 생기네? 아, 여기 맞아? 여기는 안 써있어? 이야, 도착했네, 도착했어. 인터넷 없이 두 번 지하철 갈아타서 온 거예요. 근데 구글맵에서 알려준 것보다 돈이 조금 나왔어요. 어떻게 된 거지? 백육십팔밖에 안 나왔던데? 여기 왔습니다. 와, view 장난 아닌데? 으, 예, 체크인 大丈夫ですか?
大丈夫です。
응.
So there are, there are four beds, but you can use for single room.
응. 오케이, 오케이. 짜자잔, 와. 지금 이거를 다 제가 혼자 쓴대요. 여기가 view가 좋다고 추천해줘가지고. 대박. 우와, 대박. View 뭐야, 이거? 대박이다. 너무 좋은데? View가 미쳤어요. 이야, 대박이다. 아, 카구라자카.
음.
여기? 여기야, 여기? 와.
자카가 그 언덕이야. 바로 입구에 여기 그지야라는 케이크 가게 있어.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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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근데 여기서만 이거 페코짱 그 인형 어, 뭐라 그래야 돼?
어. 모양으로.
어.
케코짱 모양으로 먹을 수 있어?
어.
먹을까?
그거를
<laughs> 무슨 맛으로 먹지? 약간, 약간 잔인한데?
칸트리 마음에다 밀키 크림이 이게 여기 오리지널. 밀키 크림 캔디 먹어본 적 없어?
없어.
어, 그래?
이건 뭐야? 치즈! 나 치즈 좋아해. 치즈. 이게 이름이 뭐라고 했지?
그지야. 아, 이, 얘 이름?
응.
페코짱.
케코, 자, 오픈, 오픈 됐네.
오픈 しますか?
<laughs> 봐봐. 음, 어? 아, 차갑다.
보통 이게 삼십 분 한 시간 걸어서 찾는 거야.
<laughs> 아까기 진짜.
음. 어, 한자는 잘 있네요.
어. 아, 약간 토속신앙이랑 오히려 비슷한 거구나.
그 실물이 없는 거지, 신사는.
아, 아, 아파트 옆이 바로 신사야? 신사마다 이제 숭배하는 신? 그런 게 다른데 여기는 공부의 신이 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대학 합격해달라고 많이 써있어. 아, 갸음바레 주켄세. 이게 갸음바레구나.
가, 간발에?
갸음바레 주켄세. 여기, 여기가? 와세다 대학교? 예?
이 간단이 되게 유명해.
와세다 대학교를 내가 와보네. 여기 와세다 대학교가 우리나라로 치면 연대 정도 되겠다.
연, 연대 정도 되겠지.
어,
근데 한국이랑 엄청 큰 차이가 있어.
왜?
여기 시험 볼 때 여기는 사립이잖아.
어, 어,
일본에서는 사립 그 입시 삼 교과만 보면 돼.
어.
극영 사회.
국영 사회만 보면 돼? 아, 수학을 안 봐?
어, 그리고 사회 수학 안 봐.
<gasps> 여기 뭐 수학,
아, 그러니까 그 사립 문과는 대부분 사립 문과 그래.
응.
아, 그 사립이랑 국립에 엄청 큰 차이가 있어.
어. 아,
국립은 그 다섯 과목 칠 교과 시험 쳐야 되는데 사립은 세 개야.
어, 어, 어. 세 개만 보면 돼?
응.
<gasps> 나 여기 왔어야 되나 보다. 내가 수리를 망해서 계속 됐거든.
어, 물, 물, 물 꼈네.
<gasps> 불 켜졌어, 불 켜졌어. 너무 이쁘다. 와세다 대학교가 공과로 유명하대요. 그럼 우리나라로 치면 아니야?
공과도 유명해.
본과도? 그러면?
공과로 유명한 거 아니야.
그럼 뭘로 유명해? 뭐 또 유명해?
이거 뭐 문과지 여기도. 공과로 유명한 사립은 별로 없어.
여기가 정치 경제로 제일 유명하대요. 완전 동경 가운데에 있네, 이 대학교가. <laughs> 오늘 꼭 소개해주고 싶었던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왔는데 여기입니다. 굉장히 오래된 이자카야고 황정민 씨도 여기서 영화를 찍었더라고요. 와, 오, 이런 분위기? 와, 소코가 황정민.
아, 그거가 환전. 응.
<gasps> 아리가또. 오, 예약, 예약도? 오, 예약도 해놓으셨어. 예약도 해놨어요, 예약도. 완전 노포 느낌.
Japanese Old West.
아, 아, 이게 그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맥주래요. 다다시. 아, 한 잔 받으세요. 어떻게 말해?
一杯どうぞ.
一杯どうぞ. 아나이. 한 잔 받으세요.
그러니까 一杯どうぞ.
一杯는 꽉 채우잖아.
아니, 一杯는 한 잔이야.
아,
그 얀마는 一杯도 있고
아, 一杯どうぞ. どうも.
아, 한 杯.
がんばれ. 아, 乾杯. 大根, 大根, 무, レバ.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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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콘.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다이콘.
大根. 아, 한국에서는 단무지를 닭광이라 그러거든. 음, 맛있다. 이건 뭐 오뎅이네, 오뎅.
일본에서는 오뎅이라는 게 그 생선으로 만든 것만 오뎅이 아니니까.
맞아, 맞아.
아, 그래.
응?
한
음. 황정민이랑 사진 찍으셨대요. 아, すごい. 근데 여기서 황정민 진짜 잘생기게 나온다. 악에서 구해하소서라는 그 영화를 찍을 때 여기서 찍은 거래요.
예.
여기, 여기 딱 지금 이 자리입니다. 제가 딱 여기 이 자리에 왔어요. 이 자리. 내가 황정민이네. 내가 황정민이네. 이것처럼 찍어야 될 것 같은데? これは煮込みですね。
니꼬미.
煮込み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두부랑 내장이 많이 들어가는데 여기서는 내장 말고 그 닭껍질?
아, 어. 나, 나 닭갈비 진짜 좋아해.
어, 그래? 닭껍질로 만들 그 닭껍질로 만드는 데가 별로 없어.
진짜 맛있다. 煮込み.
음. 니꼬미가 그냥 끓이기. 그 물을 끄, 물, 물을 물을 끓이는 그
찌끄레기? 끓이는 거.
끓이는 걸 니꼬무라고 하는데
진짜 맛있는데? 왔어. 이거는 참치, 문어. 이 가게의 specialty.
정어리? 정어리라고 하나?
정어리? 음, 난 일본의 문어가 그렇게 맛있더라. 음, 진짜 맛있어. 맛있다, 여기. 맛도 있네. 워낙 맛은 기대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기대 안 했는데. 음, 음. 지금 이게 지하철이야? 그 북한에? 아, 어.
용강역에 물 안, 물이 뭐라 뭐라 해야 돼? 불이 안 켜? 안 켜져 있다?
불이 안 켜져 있어?
아니 이거
아, 어, 불 안 켜져 있어.
그 연관이 없다는 거네?
네, 호타테, 호타테 튀김이 이렇게나 많이? 아, またね. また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ごちそうさま。
<laughs> 고치소사마 데시다. 뭐예요, 근데?
스미레.
스미레. 스미레. 또 바로 옆에 산책을 하러 왔어요. 슈퍼 제이의 여행이다. 계획형 슈퍼 제이의 일본인 친구와 <laughs> 함께하는 하루.
이쪽에서
이야, 일본 애니는 이렇게 좀 현실을 반영한 게 많은 것 같아.
음.
짱구도 그렇고 지브리도 그렇고.
이쪽으로 찍은 것 같아, 이거. 그런, 그런 것 같은데?
아, 오, 그러네, 맞네. 나도 저러고 있어 볼까? <laughs> 여기 언덕도 애니나 드라마에 많이 나오는 곳이래요. 로컬 아니면 알기 힘든 정보인 것 같아요. 이거는 제목이 나마에, 아, 그 반드림.
아, 이건 아까 그 만, 만드린. 음.
진짜 여기서 살았나 보다, 그 작가가. 이, 이 장면을 어쩜 그렇게 몽환적으로 만들었지? 이야, 여기 갈 거예요. 지금 정원인데 이렇게 한시적으로 조명을 한다고 해요. 이야, 이쁘다.
다고 해도.
지금 나무에다가 이렇게 돼 있어서 트리를 만들려나? 그냥 조명 달려나 했는데 그러지 않고 이제 눈 내리면 나무가 이렇게 끊어질 수 있잖아요. 그 방지하기 위해서 만든 거래요.
도쿄도 이렇게 다 나무를 한대.
아, 따라한 거.
그거를 따라한 거.
일본 정원 겨울에 오면 볼 수 있는 모습. 겨울에만 볼 수 있는 모습이지. 낭만적이다. <laughs> 여기 진짜 잘 해놨다. 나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 지금?
여기 아주 평범한데?
어? 뭐라고?
평범해.
나는 이런 거 좋아해. 어? 나마에 쿠마몽.
끄마모.
여기 막 너무 귀엽게 잘 해놨어. 애기들이 그린 거를 이렇게 해놨나 봐.
여기 내가 나온 초등학생, 내 학교, 거기 학생들이
아, 근데 진짜 그림을 잘 그렸다, 애기들이. 다 여기.
초딩이니까 이 정도는 그리지.
초딩? 아니야, 난 초등학교 때 이렇게 못 그렸어. 이런 빛을 잘 쓰네, 일본이. 여기가 도쿄에서 가장 비싼 호텔 중에 하나래요. 근데 저는 여기 정원을 보러 갑니다. 정원.
와, 진짜 몽환적으로 잘 해놨다. 여기 원래 코로나 전에는 막 여기저기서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었는데 지금은 호텔 통해서만 들어올 수 있다고 해요. 엄청 잘 해놨네. 여기 뭐야? 완전 안개 속을 만들어놨네? 이런 데가 도심 속에 도쿄에 있다니. 그리고 여름에 유월 달에는 반딧불도 볼 수 있대요. 그만큼 깨끗하다는 거 아니야 또.
음,
다음엔 여기서 먹으러 와야겠어. 모쿠슌도? 가게 이름이 모쿠슌도.
음, 목숨도.
이야, 이거 좋은데? 근데 막 한 끼에 삼, 사십 하는 거 아니야? 와, 이런데 음식점이? 메뉴 별로 생각보다 안 비싸요. 팔천칠백이면 팔만 칠천 원인데? 지금 이제 시작하는데 미쳤다. 이걸 공짜로 봐도 되나? <gasps> 오, 대박. <gasps> 어머, 미쳤다. 미쳤다. 대박. 진짜 여기서도 연기가 나. 진짜 환상적이다. <gasps> 안개가 이래도 되는 거야? 여기서는 완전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인다. <laughs> 지금 여기서는 진짜 아래에서는 아무것도 안 보여. 여기 살짝 위에 올라와서 보면은 진짜 이뻐요. 진짜 환상적이다. すごいですね. 우와. 와, 진짜 감동적이다. 일본 와서 본 것 중에 제일 이쁜 것 같아. 이제 끝났나 봐요. 한 오 분 하는데 진짜 최고의 오 분이었다. 아, 진짜 멋있었다. 인정. 오늘의 최고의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진짜 몽환의 숲이다. 이런 걸 어떻게 표현해냈지? 아, 진짜 여기는 몰라서라도 못 왔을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좋네. 짜라란. 야, 이러고 내려가는 거야? 마지막? 피날레? 아!
すごいね. 여기 동네 주민 코스 너무 좋은데? 아, 이거 백 점이다. 이 만족급. 만족급.
쓰고라는 게 삼 편이야.
삼 편!
가게 여기.
아, 삼 평이라고? 아, 여기 미츠보가 삼 평이라는 뜻. 삼 평에서 시작했다고 해서 가게 이름이 삼 평이래요. 꼬치집. 오늘의 마지막 코스? 오늘의 마지막 코스. 진짜 이런 로컬 냄새 진짜 풀풀 난다. 아, 여기. 이야. 엄청.
아니, 다, 다 먹어. 이건 알코올 없으니까.
아, 이건 어, 알코올 없는 거. 알코올 없는 맥주. 감자, 소의 심장. 아무튼 이름 뭐였지?
톤페이야키.
돈페이야키. 야, 부자 된 것 같네. 이거는 가지.
돼지 연골.
돼지 연골. 음, 맛있어.
돼지, 돼지.
돼지요?
응. 이제 가공해야만.
안녕, 바이바이. 야, 여기는 야경이 미쳤다. 야, 여기는 진짜 야경이 명품이네요. 이 가격에 방에서. 좋다.